자, 여러분들 일단은 좀 이제 시청자분 계정 들어왔습니다. 원래 오늘 라이브에서 진행하려고 했는데 어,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라이브 이슈가 있어가지고 녹화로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우리 주인분이 맡겨주신 스케줄은 이만 에프브이. 이만 에프브이면 좀 상당히 많은데? 이만 에프브이 스케줄을 맡겨주셨고 요걸로 그냥 아무 팩이나 까달라 하셨거든요. 마침 오늘 유벤투스 이제 선수들도 나왔으니까 그런 팩 좀 까보면 될 것 같은데? 주인분 성능팀 하고 계시고 지금 손흥민, 차범근, 박지성. 오, 야 이거 센팩 바꿔야겠는데 주인분? 주인분이 티피 많이 생기면 팀 보강까지 좀 요청해드려가지고 내가 팀 보강까지 좀 맛깔나게 해드리면 딱 좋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 주인분 레벨업으로 얻으신 것 같은데 지금 보아하니까 어 레벨업으로 지금 하셨네. 레벨업 패키지 가, 사가지고 이만 에프브이 딱 생긴 것 같은데 막 제가 맛있는 거 뽑아드리겠습니다. 이거 일단은 요게 보니까 그래도 티피가 떠도 삼십억이니까 세 개 다 티피가 떠도 그래도 사, 다섯 배는 거의 보장이 됐네. 이거 삼십억이니까. 아니다, 여섯 배인가? 여섯 배가 거의 보장이 되네. 괜찮은데? 이거 까고 나머지는 내가 깐 그런 팩 까보면 되겠다. 오케이 오케이 그래 가보자. 일단 요거 세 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지금 보니까 막 이렇게 대장급 선수 끄면은 상당히 괜찮던데? 당장 팔리진 않아도? 자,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 가봅시다. 이 팩은 이제 내 본캐에서도 못 갔던 팩인데 여기서 과연 뭐가 뜰지? 가자. 첫 번째 팩 열렸고 아이콘? 아, 이러면 일반 선수인데? 프랑스. 어? 라비오다! 야, 라비오 이거는 인기 지금 개많잖아. 나이스! 이거 여러분들 개잘 뽑았습니다. 지금 라비오가 핑 않아 지금. 이거 지금 없어서 못 구하는 선수거든. 칠십오억. 라비오 약간 나이스해. 지금 진화 달아도 팔리지 않나 라비오는? 라비오 찢었다. 지금 상한에 지금 개빨간색 매물인데 이거 조금 각 보고 팔아야겠다. 이거 제가 봤을 때 한 팔, 구십억대 솔직히 아 백억 정도 가면은 가격대 형성되거든요. 일단 나이스, 너무 나이스하고 다음 팩. 아, 여기서 라비오를 뽑네. 여기 선수만 뜨면 나쁘지 않다 진짜. 일단은 벌써 지금 어? 아 이등 보고 갔다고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티피는 별로야. 지금 이러면은 티피는 안 되고 마지막은 아이콘 전광판 한번 보자 우리. 라비오 뽑았으니까 아이콘 좀 뭐 네드베드나 델피에로, 지단 이런. 그렇지, 아이콘이다. 아, 씨. 잠깐만. 브라, 아, 아, 잠깐만, 이거 쌓여있는데? 아, 참 다닐루잖아. 이거는 오십억이긴 한데 다닐루는 지금 개 쌓여있거든요. 아으, 잠깐만. 아우, 아으, 다, 다닐루 시치. 아, 다닐루는 이거 주인분이 나중에 팔으셔야겠네. 오케이 오케이 일단 확인. 오천오백 에프브이 남았으니까 남은 걸로 좀 가봅시다. 남은 거 뭐 천구백 에프브이 이거 가면 될 것 같은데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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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요거 오천, 어? 잠깐만, 조금만 더 있으면은 하나 더 살 수 있네. 그럼 제가 이거 사드릴게요. 딱 천백 원짜리 이거 하나만 더 사고 깔끔하게 딱 세 번 까고 마무리 가자. 내가 봤을 때 한 두 개씩 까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처음에 하나는 하나만 까보고 그리고 나머지 남은 거 두 개를 그냥 올까기로 해가지고 한번 가보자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 어 요거 하나 먼저 까보겠습니다. 여기서도 유벤투스 아이콘이 뜰 수 있는 거야. 아까 못 뽑았지만 여기서 신규 선수가 딱 하고 안 나왔고, 일단 선수 스페인 스트라이커. 아, 아, 이건 좀 별로일 텐데. 이거 한 이십억 할라나? 디에고 코스타?
뭐요? 육억이라고? 육억? 뭐 개쓰레기. 잠깐만. 아야, 이거 아니다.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육, 육억은 에바야. 육억이 뜬다고? 잠깐만, 이거는 좀 준망한 것 같아가지고 우리 틀어서 여기로 가보자. 일 팩으로 여섯 개 올가게 가겠다. 저거 개망했어 저거. 여기서 여섯 개면은 최소 열 배 잡아야 되나? 열 배 잡으면 삼십육억? 삼십억만 넘-, 넘겨보자 여기서. 아, 저건 에바지. 방금 육억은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자, 과연 뭐지? 넷, 아, 잠깐만. 어, 채, 아, 아닌데? 브라보라고? 아, 약간 이건 주빠 같다. 아, 앞에 건 좋았는데 마지막 게 박아버렸네. 지금 교환, 어? 하나 교환 백십칠짜리 이거 교환 돌려볼까? 아, 아, 팔자. 파는 게 이득이겠다. 일단은 그런 브라보랑 이런 거 일단 이건 팔게요. 좀 팔고, 지금 당장 다닐로는 안 팔려가지고, 음, 일단 주문도 여쭤봤습니다, 여러분들. 주문 다 여쭤봤고, 이 라비오를 팔고 갈지, 팔고, 지금 팔고 팀 맞출지, 아니면은 나중 좀 스탑하고 나중에 갈지 좀 여쭤봤습니다. 아, 다닐로 이건 좀 갈아버리고 싶은데? 갈면 안 되냐? 어, 요런 데 가지고 갈아버리면 안 됨? 아니면 다닐로는 어차피 지금 당장은 못 파니까 주문 팀에 넣고 가야 되나? 앵커 수부고 백팔십사에 본업이면은 막 엄청 안 좋진 않은 것 같거든? 나쁘, 성능 자체는 엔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잠깐 이건 주문이 쓰고 가신다 그러면 넣고 가도 되긴 되겠다. 주문이 지금 그냥 팔고 팀 맞춰달라 해가지고, 오케이, 그럼 지금 뜬 선수랑 팔고 팔 수 있는 것 좀 팔고 가봅시다. 그러면 그럼 라비오는 일진만 달자. 저거는 실금이라도 달아서 일진까지 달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일진만 달아도 거의 몇십억이 그냥 공짜로 생기는 거니까. 딱 이클이 딱 터주면 딱, 딱 좋은데 지금 여기서 이클이면은 백억 정도 팔 수 있어서. 아, 나도 진짜 유벤투스 단위를 계속 했어야, <laughs> 했어야 되는데 한다고 괜히 빼가지고 성능팀으로 한 진짜 며칠만 더 참았으면 되는 거잖아. 아깝구만. 야, 이쯤 되면 한 번은 붙을만한데 근데 이제 이제 슬슬 좀 불안하다. 왜 안 붙냐? 아, 이거 실금이 드럽게 안 붙는데? 잠깐만, 저거 지금 못 사잖아. 더 이상 지금 뭐 살 수 있는 거 없어서 짜잘한 선수팩이. 야, 실금 이게 안 붙네. 어, 카바니 꽤 많이 차는데? 백십오면은? 어, 그러면은 이 한 이, 삼억만 써가지고 진화 좀 달자. 이거 어쩔 수가 없다. 그래도 이, 이억, 이억에서 삼억 정도만 버려도 한 십억 정도 이득 볼 수 있으니까. 야, 비오야, 이젠 붙자. 이제 좀 사왔다, 진제. 너 줄라고, 어? 진제 사왔어. 이 정도면은 줄만하잖아, 비오야. 그렇지. 크리티컬? 그건 아니고 일진. 뭐 일진도 나쁘지 않죠, 여러분들? 주문이 쿠폰을 입력하셨을란가 모르겠네요, 여러분들. 쿠폰에 오늘 또 맛있는 걸 줘가지고. 아, 아, 다 했네? 주문 잠깐 델피에로 어디 갔어, 그러면은? 입력 다 하셨는데? 아, 아니, 지금 델피에로 설마 진제로 갈갈이? 아니면 교환 돌리셨나? 델피에로가 없으시네? 아하, 이거 진제가 지금 델피에로가 없으신데 이거 델피에로 놓고 가려고 했더니만. 오케이, 일단은 다닐로는 끼고 가야 될 것 같고 라비오는 팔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 바꿔야 될 게 좀 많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지금 일단은 살릴 수 있는 게 어, 차범근 형님 바꾸고 박지성님 바꾸고 베컴 바꾸고 수비 라인도 좀 갈아엎는 게 좋을 것 같고, 크루이프, 굴리트, 손흥민은 쓰고 와도 되거든? 톱에 요번에 양발에 좀 이삭, 아, 이삭 이런 선수 좀 비싸다. 아니면은 그냥 그 정도 한 백십칠에 단주마? 차범근 형님 쓸 거면 난 차라리 단주마에서 라크 챙기는 게 맞다 생각이 들거든, 여러분들. 야, 그래 톱은 단주마 쓰자. 단주마 하나 쓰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최대한 양발의 윙어들을 좀 계속 살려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발리퀴샤 이런 거 좋다는데, 양발이고 세스고 노군 드리블에 놈놈. 일단 발리키샤 후보. 지오고 곤살베스 쓸까? 얘도 괜찮다고 하긴 하는데. 야, 이건 지올라 오진이 맞겠는데? 지올라 오진이 십오억 팔천인데. 야, 이건 이거 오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이건 지올라 오진 가자, 이거는. 그럼 미드를 또 하나 사면 되거든요? 하나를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바리오스도 괜찮긴 한데 이런 거 사버리면은 주인분 진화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아예 차라리 진짜 달려있는 걸로 포파나 이런 거 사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쌤백은 일단은 한 자리는 무조건 다닐로 써야 돼, 지금. 어쩔, 어쩔 수가 없어, 다닐로는. 얘 괜찮은 것 같아. 치아우. 쌤백은 저거 치아우라는 선수 한번 사보자. 얘 진짜 성능 자체는 진짜 좋은 것 같아. 키도 크고 앵커 수부기도 하고, 물론 뭐 월수부나 이런 거면 좋긴 한데 치아우 한번 사보겠습니다. 삼진. 수미에 괜찮은 거 하나 데리고 와야겠다. 누가 좋을라나 이것도. 오스마르 정도 걸어볼까? 이거는? 이십억이면은 이거는 한번 도전해보는 거 좋을 것 같거든요? 이거는? 오스마르 다진 산 다음에 얘는 진화하자. 가자. 이거, 이거 오진 붙으면 딱 좋거든? 오스마르 오진 도전 가보겠습니다. 붙으면은 거의 이십억 정도가 올라서 이거 지금 일부러 사진 샀는데 가자. 아, 이거 방송이. 자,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좀 최대한 팀 보강을 완료를 해봤습니다. 어, 티피는 지금 한 이삼십억 가량 좀 남았고, 아, 이 오스마르 진화가 좀 터진 게 아쉽네. 어, 더 이상 좀 진화를 달면은 더 망할 것 같아가지고, 아, 일단은 진화는 더 이상 안 건드기로 하고, 일단은 여기 트라이다는 지금 뭔가 좀 이게 진화 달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가지고, 추후에 주문이 어, 백십사나 이런 거 좀 이벤트를 얻으셔가지고 한 삼진까지 만들고 티피로 진화하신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, 매물이 뜨면은 지금 티피 남겨놨으니까 이거 판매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아까 공짜 선수들로 이제 좀 팀을 꾸리셔가지고 좀 게임하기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좀 성능 좋고 가성비 좋은 그런 선수로 꾸려봤으니까 주인분 게임 열심히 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았다.
Yeah, two, three, four, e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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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eh, oh, eh, eh, oh, eh, eh, oh, eh, I, I, eh, oh, eh, eh, oh, eh, I. Maybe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, yeah, side to side, left.